여러분 안녕하세요. 정신력과 의지력이 육체를 지배하는 편마비 순호입니다. <laughs> 저 얼굴 많이 좋아졌죠? 요새 식단이랑 운동을 좀 열심히 했더니 확실히 티가 확실히 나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싸이월드에서 퍼온 10대, 20대 시절 몸 사진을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십니다. 30대인 지금 불편한 몸으로도 충분히 몸을 만들 수 있다는 것과 그 과정들을 영상으로 간직하고 싶어 생애 처음으로 식단 조절과 재활과는 별개로 운동을 시작했습니다. 편마비도 만들 수 있다. 에이팩 보여드릴게요. 지금 완전 이렇게 나왔잖아요. 이거를 한번 에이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
그 어려운 걸 자꾸 해냅니다, 내가.
이 똥배를 코어 운동을 하면서 결심한 순간부터 식단과 운동 그리고 치팅데이까지 아주 철저히 지키며 현재는 비장애인들과 견주어도 손색이 없을 정도의 몸을 만들어서 제가 목표했던 불편한 몸으로 몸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10대, 20대에 이어 30대의 멋진 몸을 기록하는 데까지 성공해서 너무 행복합니다. 정말로. 진짜 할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여기서 또 증명했습니다. 정신력과 의지력이 육체를 지배한다. 이번 영상은 장애인뿐만 아니라 비장애인들도 충분히 자극받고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영상이라고 생각합니다. 다음 영상부터는 저의 식단과 저의 운동법을 디테일하게 올려서 편마비 여러분들께서도 저와 같은 몸짱이 될 수 있도록 제 경험과 지식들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 장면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장면인데 여러분들께 꼭 보여드리고 싶어서 마지막에 이렇게 올렸습니다.
우주 최강 생명체.
저와 같이 좋은 몸을 갖고 싶으신 분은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
우주 최강 생명체.
감사합니다. 발병 후 1년 동안은 여기에 나오는 명대사, 내
信じがたい身体能力だ。
俺にはついてこれねえぞ。
몸은 한 단계씩 진화를 거듭하지 라는 멘트를 주문처럼 외우곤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.
俺の技はみんな一段階進化す る。
그래서 마지막에 꼭 이 장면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
いや、セカンド。
우주 최강 생명체.